오늘은 영화 코코를 분석해보려고 합니다. 코코는 멕시코의 문화적 요소와 함께 개인의 꿈과 가족의 기대 사이에서 벌어지는 보편적인 갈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음악을 좇는 것과 가족을 지키는 것. 영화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그리고 현실에 우리는 어떻게 균형을 찾을 수 있을까요? 영상 제목에 쓰여있는 대로 영화의 결말에 대한 언급이 있기 때문에 스포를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영화 속 메시지가 우리 삶에 어떤 통찰을 줄 수 있는지 지금부터 시작해봅시다. 영화 코코의 주인공 미겔은 음악을 사랑하지만 가족은 음악을 금지합니다. 이 금지는 단순한 규칙이 아니라 가족 사이 깊이 뿌리 박힌 트라우마에서 비롯된 것이죠. 주인공 미겔의 고조 할아버지는 음악을 하기 위해 아내 이멜다와 어린 딸 코코를 버리고 떠났습니다. 하지만 미구엘은 음악이 자신의 정체성이라고 믿습니다. 이 갈등은 단지 미겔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현대 사회, 특히 MZ세대는 가족의 기대와 자신의 꿈 사이에서 더욱 복잡한 갈등을 겪고 있죠. 이들은 과거 세대보다 더 많은 정보와 선택지를 가지고 있지만 그만큼 더 큰 혼란과 불안을 느끼죠. 영화 내에서 가족이 음악을 반대하는 이유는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미겔의 고조 할아버지인 헥타르는 애초에 가족을 버린 적이 없었어요. 헥타르의 친구인 에르네스토가 헥타르를 죽이고 그의 음악을 빼앗은 것이었죠. 모든 진실을 알게 된 미겔은 결말에서 음악을 통해 가족을 하나로 모읍니다. 이멜다는 남편에 대한 오해를 풀고 가족은 음악을 다시 받아들입니다. 영화의 결말은 음악과 가족이 반드시 대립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경우 가족의 반대가 오해에서 시작된 것이었죠. 영화는 가족이 개인의 꿈을 반대하는 이유 자체를 없애버린 거예요. 이 때문에 영화가 대답을 회피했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고 단순히 꿈을 좇으라고 말하는 뻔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영화 속에서는 단순한 오해로 해결되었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대부분의 경우 가족이 반대하는 이유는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 경제적 안정, 사회적 기대, 그리고 부모 세대가 경험한 삶의 현실에서 비롯됩니다. 오히려 가족은 개인의 꿈을 응원하지만 개인이 가족을 위해 포기하는 경우도 많아요. 영화는 극적인 반전을 통해 문제를 해결했지만 현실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택지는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화 속에서 미겔은 음악과 가족을 모두 포기하지 않는 방법을 찾으려 노력합니다. 이 과정은 우리에게도 중요한 시사점을 줍니다. 미겔이 가족에게 진실을 알리기 위해 온 힘을 다했던 것처럼 우리도 가족이 반대하는 이유를 이해하고 우리가 왜 이 길을 선택했는지 설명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영화는 가족을 이해하고 소통할수록 더 강한 지지를 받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나는 내 꿈과 가족을 어떻게 조화롭게 지킬 수 있을까? 미겔의 이야기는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가족의 기대와 꿈 사이에서 고민해 본 적이 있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